주님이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것은 인간적인 면에서 볼 때 굉장히 큰 고통이었습니다. 이 십자가형이라는 게 사람이 고안해낸 형벌 중에서 가장 큰 형이 그 십자가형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어, 십자가를 지고 갈 때부터 시작을 해서 거기에 이제 전신을 벗겨서 걸어놓기 때문에 굉장히 수치와 모멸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형벌이 가해지는 것이 아니고 어떤 때는 길게는 일주일도 거기 매달려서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손에 박힌 그 못이 또 고통이 그 계속해서 그 살을 파고드는데 그것이 매우 큰 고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인간의 손에 잡혀서 <laughs> 그 십자가에 그 달리셨다는 것은 굉장한 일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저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주님이 당하신 그 고통과 그 십자가가 우리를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와 아주 깊은 관계가 있었다는 것이죠. 어, 거기에 대해서 성경은 어, 바로 우리가 양 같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를 양에 비유할 때가 많은데 그 양에 비유할 때는 긍정적인 이유도 있지만은 또 부정적인 이유로 양에 비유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비유이죠. 우리 사람의 처지의 한심함을 그 양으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늘 듣고 어, 있듯이 그 양을 에 대해서 그 양을 관찰해 보면 양은 참 연약하기가 짝이 없는 그런 동물이라고 합니다.
양은 뭐 자신을 보호할 곰같이 그렇게 큰 뭐 발톱을 또 없고, 그리고 이빨도 뭐 사자같이 그렇게 날카로워서 뭐 그런 이빨도 없고, 그렇다고 뭐 도망가기에 유리한 토끼 같은 그런 빠른 발을 가진 것도 아니고, 뭐 말처럼 그렇게 뭐 단단한 근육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또 시력이 좋아서 다른 짐승을 보면 미리 보고 피할 수 있는 그런 시력, 시력도 나쁩니다. 그렇다고 또 아니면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어떤 위장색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얼룩말처럼 뭐 그런 것도 없이 그냥 하얘서 오히려 더 적의 눈에 잘 띕니다. 더군다나 뭐 먹을 것을 뭐 다람쥐나 이런 것처럼 자기 먹을 것을 미리 확보하거나 챙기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그 양이 한 가지 있다면 고집이 세다 합니다. 고집이 세서 한 번 잘못된 길로 빠지면 그 길로 계속 갑니다. 그러니까 한 마리가 가면 다른 것도 그 한 마리의 꽁무니를 보고 줄줄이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놔두면 그냥 뿔뿔이 다 흩어져 버리고, 그리고 각기 제 길로 가다가 어, 낭떠러지에 떨어지거나 또는 맹수의 표적이 되어버리고 만다고 합니다. 오늘 이사야서의 이 말씀은 그런 양의 모습을 우리가 죄인이 되어서 아무것도 모르고 고집스럽게 사망의 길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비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운명이, 사람의 처지가 이런 처지에 있다는 것을 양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들은 이런 스스로의 운명에서 스스로 헤어나올 수가 없고, 또 헤어나올 생각도 없고, 또 헤어나올, 나와야 할 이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고집스럽게 그 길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이 양처럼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해결할 생각도 그리고 또 해결할 이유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 길에서 돌이킬 생각도 안 하고 그 길이 얼마나 무서운 길인지 깨닫지 못하고 그러면서 고집스럽게 그 길로 가는 것입니다. 사망을 향해서 그냥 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지없이 우리 사람의 모습과 아주 흡사한 비슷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양 같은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그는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조처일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제대로 하려면 양을 때려서, 왜냐하면 고집을 피우니까 그냥 때려서 끌고 왔다. 이게 오히려 더 효과적일 것 같은데, 더 합리적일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조처는 그들의 죄를 다른 이에게, 당신의 아들에게, 당신에게 담당을 시키셨습니다. 이래도 될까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다고 저 양들의, 저들의 고집이 꺾어질까요? 우리는 한 발 앞서서 걱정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저들의 고집이 영원히 꺾이지 않고 더 고집스러워지는 것은 아닐까? 자신의 죄를 하나님의 담당하셨다고 하면 오히려 더 고집스럽게 자기 길을 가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그 고집이 꺾일 만큼 때려서 고집을 꺾어서 다시는 제멋대로 가지 않게 해야 하지 않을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뭐 이게 더 합리적인 생각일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저들의 모든 허물을 자기에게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죄의 대가를 무섭게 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처음엔 굉장히 조롱을 했습니다. 너무 연약하고 우리를 구원할 자가 아무 힘도 없이 사람들에게 맞고 또 조롱을 당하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매달려 그냥 힘없이 사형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굉장히 의아해하거나 오히려 더 조롱을 했습니다. 저게 저런 힘을 가지고 무슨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말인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조금씩 조금씩 눈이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과 그 십자가의 죽음을 보면서 아, 저것이 바로 우리의 운명과 처지였구나. 바로 저것이 우리의 운명이었구나. 우리가 저런 고통과 저주와 죽음의 처지에 있었구나. 주님을 보면서 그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처지의 비참함, 우리의 죄의 무서운 결말, 우리의 그 심판, 그 사망의 운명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운명을 하나님이 지셨다는 그 사실에 경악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항복하고 우리 스스로 엎드려 하나님 앞에 회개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강압적으로 우리를 꺾어서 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보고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당신은 정말 위대하십니다. 당신이야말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야말로 바로 나의 주가 되심이 마땅하십니다. 우리가 평생 우리 주님을 믿고 살만한 우리의 주이십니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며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셨더라면 우리는 더 반항하고 더 고집을 피우고 죽어도 끌려가지 않고 사망의 길을 고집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하나님이 가끔 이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그렇게 우리의 바른 길로 가게 하시려고 하실 때가 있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돌이키실 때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고집이 센데 죽으면 죽었지 말을 잘 안 들어요. 다 양 같아서 그럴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그 십자가에 주, 주님이 죽음으로써 생명으로서 우리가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을 막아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죽음으로써 우리의 가는 길을 저지시킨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주님께서 죽음에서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당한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부요케 하시고 건강케 하실, 하시려고 하시는가를 저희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고난이셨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죄를 지심이셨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아, 저것은 예수가 자기의 죄 때문에 우리와 상관없이 당하는 거야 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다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은 것 우리의 평화를 위한 것이고, 그가 채찍에 맞은 것 우리가 낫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각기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여러 어려움들이 서로 다른 처지에 있으나 그러나 우리는 한 곳에 시선을 모읍니다. 그곳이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낫게 하시고 우리를 치료하게 해 주시옵시며 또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우리로, 우리로 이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도록 우리를 항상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십자가 앞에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그 고난이 우리를 위한 것임을 알고 우리의 병과 우리의 문제들이 주님 앞에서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